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8년 3월에 출고된 2018년식 기아 더뉴k3 1.6 트렌디 스타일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6,860km, 화이트 색상 차량이고요. 1030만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앞좌석, 뒷좌석 시트는 굉장히 깨끗한 것 같고요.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6,862km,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다 장착이 되어 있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미끄럼 방지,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엔진룸 굉장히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 보이고 휠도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2018년 3월 28일에 출고된 2018년식, 그리고 성능 기록부 당시 주행거리는 11만 6,860km, 이제 앞산박이네요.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본넷, 서포트, 양횡다 이렇게 교환이 됐고 안에 골격 사고는 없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누유도 전혀 없는 걸로 나와 있고 따로 특이사항은 없네요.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저께 입고된 차량이에요. 2022년 7월 11일 그저께 입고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1030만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